있지. 난 지금부터 태안반도로 가야만 돼. 거기가 어딘지 혹시 아니? 음... 다들 기운을 내. 아자, 아자!
그래, 맞아. 수지를 위해서라도 힘을 내.
그래, 기운내.
사나이답게 씩씩하게.
끝내줬다고 수지한테 전해줄.
걱정. 알로하 oh yeah. 알로하 oh yeah. 알로하 알로하 oh yeah.
내가 제법 잘하는데.
알로하 oh yeah.
역시 난 설득의 대가라니까.
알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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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지금은 감탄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서둘러 물이나 마시자.
그건 그런데 훈이물은 어떻게 하지?
어, 알로 알로 알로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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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완전히 갇혀버렸어. 수다만 떨고 있을 거야. 다들 들어가서 청소 좀 해. 명령을 하냐?
내가 선배님이니까.
선배라. 분이야, 가면 안 돼.